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티엑스 A 노선의 수혜지역으로 관심도가 높은 경기도 파주 운정신도시 삼 지구의 파주 운정자이 시그니처 아파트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파주 운정자이 시그니처는 운정신도시 삼 지구의 위치적으로 상당히 우수한 지역에 들어가는데요. 운정신도시 삼 지구 십구 블럭에 위치하며 주변 초중고 부지가 예정되어 있으며 상업시설 또한 주변에 위치하고 있어 편의시설 이용이 편리하시고 무엇보다 지티엑스 A 노선의 지하철역과도 가까워 이십 분대에 서울 진입이 가능하십니다. 지티엑스 A 노선은 운정에서 동탄까지 운행이 되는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로 이천이십사 년 개통하기 위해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일단 서울역까지 일부 개통이 됩니다. 파주 운정 삼 지구 에이 십구 블럭에 위치한 운정자이 시그니처는 총 구백구십팔 세대 지하 이 층, 지상 이십팔 층, 열세 개 동으로 구성이 되고요. 주차대수 일 점 오 대 일로 넉넉한 주차가 가능하시고 칠십사, 팔십사, 팔십사 테라스, 구십육, 구십구, 백삼십사 총 열다섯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쾌적한 동배치로 탁 트인 조망이 가능하실 것 같고 동간거리도 답답함이 없어 보이네요. 구백팔 동 이십팔 층은 클럽 클라우드 스카이 라운지가 들어가게 되고요. 클럽 자이안, 커뮤니티 등의 편의시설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운정자이 시그니처는 유월 오일 특별공급, 유월 칠일 일 순위, 유월 팔일 이 순위, 당첨자 발표는 유월 십사일 날 진행이 되고요. 칠십사 두 가지 타입, 팔십사 네 가지 타입, 팔십사 테라스 한 가지 타입, 구십육 세 가지 타입. 예전에 잠깐 이런 특화 세대들이 나오긴 했었는데 구십구 에이 타입은 분리형 세대로 침실 세 개, 거실 두 개, 화장실 두 개, 현관이 두 군데인 특이한 분리형 세대가 스물네 세대가 들어가게 되고요. 분리형 통합형 선택하여 청약하실 수는 없고 무작위 당첨됩니다. 구십구 에이비 두 가지 타입으로 구성이 되고 백삼십사 펜트하우스까지 정말 다양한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물량인 칠사팔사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로 당첨자를 뽑고 구십육, 구십구, 백삼십사는 백 퍼센트 추첨제로 진행이 됩니다. 운정자이 시그니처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아파트로 주변 아파트 시세만큼 적당하게 나온 것 같은데요. 입주가 이십육 년 삼월로 예정되어 있고 공공택지라 전매 제한 기간은 삼 년이라 전매는 불가능하시고 등기 후 매매가 가능하시겠네요. 운정자이 시그니처는 팔사 기준 사억 구천사백 선에서 오억 삼천구백 선까지 분양가가 나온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운정자이 시그니처 바로 옆 십팔 년도 칠월 입주한 힐스테이트 운정의 삼십사 평형이 오월 실거래 신고가를 보면 육억 삼천오백에 거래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아래쪽 운정신도시 센트럴 푸르지오는 삼십사 평 기준 오월에 육억 사천사백에 실거래 신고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분양가가 구축 아파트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책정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 파주시는 비조정 지역으로 아파트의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육일로 청약자격 조건 판단 기준일이 됩니다. 일 주택자 이상 세대에 속해 계셔도 칠사팔사는 일 순위 가점제 청약 가능하시고 가점제 점수 계산을 하시면 되시고 재당첨 제한에 제약이 없으시고 가점제 낙첨 시 자동으로 추첨제로 전환이 됩니다. 일 인이 특별공급과 일반공급에 각 한 건씩 청약 가능하시고 특별공급 당첨자로 선정 시 일반공급 선정 대상자에서는 제외되시고 특별공급은 한 세대 일 주택 기준으로 공급하기 때문에 세대 내에 두 명 이상이 각각 신청하셔서 한 명이라도 선정이 되면 당첨자는 부적격 당첨자로 처리되시고 일반 공급은 하나의 통장으로 중복 청약 시 무효 처리되시고 세대주 세대원 누구나 청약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세대 내 각자 한 건씩 청약이 가능하십니다. 청약통장 가입기간은 일 년 이상이시면 청약이 가능하시고 지역 전용 면적별 예치 금액을 모집공고 전에 맞춰 놓으셨어야 하십니다. 기존 최근 이 년 가점제에 당첨된 세대에 속한 분은 추첨제로 진행하셔야 하시고 당첨되신 분은 당첨일로부터 이 년간 가점제 당첨 제한자로 관리됩니다. 운정자이 시그니처는 경쟁시 경기도 대규모 택지지구에서 공급하는 주택이라 삼, 이, 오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파주시에 일 년 이상 거주한 분께 삼십 퍼센트를 우선 공급하고 경기도 육 개월 이상 거주 이십 퍼센트, 나머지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에 오십 퍼센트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만 십구 세 이상 파주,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 거주자 모두 청약이 가능하시고 재외동포, 외국인도 청약이 가능하십니다. 파주 일 년 이상 거주자에게 우선권을 주기 때문에 출입국 사실 증명서상 해외 체류 기간이 구십 일을 초과 미만을 잘 따져보셔 해당 지역, 기타 지역 청약하시면 되십니다. 특별공급은 삼백사십칠 세대로 유월 오일 인터넷으로 청약홈에서 청약 신청을 하시면 되시고, 기관추천 특별공급은 먼저 당첨이 되시기는 하지만 특별공급 청약 신청일날 청약 신청을 하셔 동호수를 배정받으셔야 하시고, 다자녀 특별공급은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무주택 세대로 만 십구 세 미만의 미성년 자녀 세 명 태아도 인정해드리고 이상이시면 특별공급 신청이 가능하시고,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수도권 거주자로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이시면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시면 특별공급 신청이 가능하신데요. 소득기준과 소득기준 초과 시 자산기준도 보기 때문에 꼼꼼히 따져보시고 청약 진행해 보시고요. 수도권 거주자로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직계 존속을 삼 년 이상 모시고 계신다면 노부모 특별공급이 가능하시고, 수도권 거주자로 세대 전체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으면 생애 최초 특별공급이 가능하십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도 소득과 자산 기준을 보기 때문에 잘 체크하셔 특별공급 진행해 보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관심도 높은 운정자이 시그니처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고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